하나만 더, 하나라도 더. 관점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이 말의 내면에는 다양한 스포츠 분야에서 느낄 수 있듯이 어떠한 절실함이 담겨 있습니다. 골프 레슨에서도 그 절실함이 담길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머스트 골프 앰버서더 배우 유건우입니다. 저희 머스트 골프는 회원님의 골프 라이프를 개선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단순히 스윙 개선만이 아닌 골프 라이프를 책임지려 합니다. 회원님의 스윙, 직접 느끼는 구질, 필드에서의 노하우, 부상 이슈, 재활, 체계적인 트레이닝까지 모두 가능합니다. 저희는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2022년 8월 15일 트랙맨을 활용한 프라이빗 1:1 골프 스튜디오, 2023년 9월 15일 프라이빗 1:1 골프 스튜디오 율하점, 24년 11월 9홀 플레이가 아닌 진정한 필드 레슨을 위한 시스템 아라미르 9홀 필드 레슨, 25년 4월 눈과 몸으로 직접 느낄 수 있는 구질, 스튜디오와 동일하게 트랙맨을 활용한 데이터 싱크 골프 아카데미, 25년 10월 부상 방지와 재활, 그리고 내 몸에 맞춘 Fit한 골프 전문 트레이닝, 선수 레벨까지 커버 가능한 골프 트레이닝 센터. 지금까지 머스트가 회원님의 골프 라이프를 개선하기 위해 쌓아간 인프라입니다. 하나만 더, 하나라도 더 드리고자 하는 마음. 회원님께 더 드리고자 하는 절실함은 머스트의 근거 있는 철학입니다. 앞으로도 저희 머스트는 회원님뿐만 아니라 함께하는 지역사회와 건강한 골프 문화를 위해 앞장서겠습니다. 하나만 더, 하나라도 더. 머스트 골프.